오늘은 배추 작은 거 두 포기로 간단하게 겉절이를 금방 먹을 수 있게 해보겠습니다. 배추는 사백오십 그램 정도 나가는 속이 차지 않은 배추예요. 흐르는 물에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씻어주면 됩니다. 배추는 씻어서 물기를 소쿠리에 뺀 다음에 절이지 않고 바로 담을 거예요. 큰 거는 이렇게 잘라주고요. 너무 큰 거는 이렇게 한 번씩 잘라줘도 돼요. 대파 한 개, 마늘은 열 알 다져주겠어요. 생강 한 톨 마늘처럼 다져주세요. 생강 가루나 생강청 넣어도 상관없어요. 당근 약간만 썰어 넣어주겠어요. 양념 다대기를 만들어 주겠어요. 고춧가루 한 컵, 매실청 반 컵, 까나리액젓 두 스푼, 세 스푼, 네 스푼, 설탕 삼분의 이 스푼, 통깨 한 스푼, 다진 마늘 생강 넣어주고 파도 같이 넣고 섞어주세요. 다대기에 소금 반 스푼만 넣어주겠어요. 배추에 당근 넣고 다대기를 넣어서 버물러 주겠어요.
금방 즉석으로 이렇게 버무려 먹을 수 있는 김치 다 버무려졌어요.